세 시까지 보기로 했는데 내가 제일 일찍 왔어. 제가 약속 시간에 제일 일찍 왔다는 거 심각한 얘기거든요. 삼각김밥을 사서 가려고요. 음악가의 삶이란. 음. 왜 안 오지?
그렇지.
우후!
그 존나 간지나.
써봐. <laughs> 와! 와, 개간지다. 어, 근데 생각보다 깐지인데?
와, 그, 어, 이거 멋있는데?
개탐난다.
멋있지.
아, 그 쥐만 멋있는 거 골랐어요.
Hey! Hey, 막시무스.
어, 어.
<laughs> 어, 아니 막시무스 오늘 너무
음.
야, 막시무스 아니라고 이제.
너무 아직 아 너무 아직 아 좋다.
I gave you my heart, tears. I gave it to you this year. Just a little ear.
아.
돌릴 수 없을까? Baby, do you recognize me? 굉장히 머네. 아, 확대 또는 축소할 수 없대.
어.
에이.
Happy Christmas.
엇박 지리는데? 하다가 까먹고.
있잖아. 무한도전, 뭐 서해안 가요제 이런 거 보면 연습하는 거 다 나오잖아.
<laughs>
우리도 그런 식으로 한번.
걔네 정형돈이랑 지디가 나오는데 <laughs> 우리는 우리만 나오는 거잖아.
맞아.
아니 우리 인기 많던데 댓글 보니까.
야, 나 친구 좀 하고.
아 우리 우리, 우리 인기 많아.
맞아, 우리 인기 많아. 우리 어 시작부터 삼십, 삼십 구독자, 삼십 구독자.
아, 우리 댓글이 일단 오십 개일걸 거의?
따로 아, 완벽하게 한 번 더 진짜 안 틀리고.
완벽하게. 한 번 더. 음. 오케이.
오케이.
야, 탬버린 안 틀린다.
<laughs> 아니, 형이 제일 중요해.
여기서 드러난 조영진 박치.
아니 멀티가.
Tears
처음부터 완벽하게 한번 가볼게요, 그럼.
네.
shine, shine.
네, 다들 집중하시고 시작하겠습니다.
오케이.
너 하나만, 너 하나만 기억하고 원하는 걸 보고픈 너의 사진을 꺼내어 보다 잠들어. 꿈을 모아서 거짓말이야 높은 파도가 우린 멸망에서도 결국
안 되겠다. 한결아 한 곡 뽑아.
뭐 할까?
나 다 맞출 수 있어 지금.
Like the river, like the river.
뭐부터 하면 되는 거야?
약간 조용한 거.
조용한 거? 어, 좋은데?
우리들 만나고 헤어지는 모든 일들이 어쩌면 어린애들 놀이 같아. 슬픔도 가속에 구름 타고 멀리 나르는 작은 요정들의 슬픈 이야기처럼. 그러나 우린 알지도 못하고 울지마. 사랑은 아름다운 꿈결처럼 좋은 그대 손을 잡고 밤하늘을 날아서 궁전으로 갈 수도 있어요. 난 오직 그댈 사랑하는 마음에 바보 같은 꿈 꾸며 이룰 수 없는 저 꿈의 나라로 길을 잃고 헤매고 있어. 그러다
중간에 맞아. 이건 반복이야.
눈물이 불놀이 같아 슬픈 노래 속에 구름 날아서 궁전으로 갈 수도 있어.
아, 이거 연습 좀만 해도 되겠다.
이거 뭔 노래야 근데?
이거 깊은 밤을 날아서.
사랑은 헷갈리게 하지 않아. 그게 너라면 아깝지 않아. 웃고 싶어 듣고 싶어 dancing.
저희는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손을 잡고 밤하늘을 날아서 내 궁전으로 갈 수도 있어.